나이트입니다. 오늘 또봇 퍼즐 맞추기 이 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자, 오늘도 캡틴 블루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, 이제 이런 건, 이런 거부터 합시다. 이런 거. 자, 이거, 여기 맞죠? 좋아요. 이제 테두리 슬슬 다 완성해 가는데요. 좋아요. 잘 되고 있습니다. 변신자동차 또보기. 한번 끼워지네요. 자, 이건 여기겠죠? 아, 이제 테두리가 점점 더 모습을 아차 갖춰가는 것 같죠? 좋아요. 잘 돼가고 있습니다. 이건 여기고, 와, 잘 돼가네요. 이외로 잘 돼, 아, 아, 허리가 유난히 아프네요. 자, 이건 이거 어딜까요, 이게? 아, 이렇게 했는데 여기네요. 이런 모르겠고, 그리고 이거, 아, 이거 여기네요. 드디어 테두리를 벗어났습니다. 좋아요. 이건 어렵고, 에휴. 이제 테두리는 거의 다 완성이 돼 가는 가운데 나이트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테두리 하나. 이건 당연히 여기 있죠? 자, 아, 아, 됐네요. 그리고 어디 있을까요? 하나. 하나네요, 하나. 아, 이건 이따가 끼우고, 아, 요런 게 나왔네요. 아, 이거 어딜까요, 이거? 아, 이게, <laughs> 이거 아니었어요. 이게, 아, 여기도 아닌데? 어, 이거 어딜까요? 아, 여기였네요. 여기였었군. <laughs> 네.
좋아요. 저 이제 테두리 몇 개만 더 맞추면 돼요. 아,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. 으흠. 자, 이거 진짜 가실 것 같긴 한데 여기입니다, 바로. 아, 좋았어요. 이거 일이 점점 더 잘 풀려가고 있어요. 네, 정말 운이 좋은 나이트. 아, 이거 아니네요. 여기였군요. 좋습니다. 거기다 아, 아, 삼 편 나갈 거고요. 아, 마지막 테두리입니다. 드디어. 마지막 테두리. 저 이제 본격적으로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. 빰! 아, 저 테두리가 다 완성됐습니다. 저 테두리까지는 일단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맞춰보겠습니다. 이제야 본격적이에요. 진짜로 본격적. 저 하나가 이건가요? 네, 맞네요. 여기에요, 여기. 이건, 아, 여기 아닐까요? 아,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아니에요. 그리고 하나의 머리, 머리. 네, 여기겠죠? 어, 허리가 무지하게 아픕니다, 지금. 아, 이거 어딜까요? 아, 이건 딴 퍼즐 조각이에요, 이건. 딴 퍼즐 조각. Y, Y 몸통 같은데? 요건, <laughs> 요건 어딜까요? 여길까? 유, 아, 여기? 아, 아닌 것 같네요. 퍼즐. 어렵네요. 에이, 둘이 몸통인데, 이건 대충, 네, 짐작은 가네요. 아닌가? 아, 여기네. <laughs> 여기. 이제 이렇게 맞춰줬고, 또 계속 맞추기 시작했습니다. 저 빨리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네요. 하나. 어, 잘 맞춰져 가죠? 네. 네, 삼 편은 아무래도 마무리를 지을 것 같네요. 네. 아, 예, 저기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치우고, 딴 걸, 어, 딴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여길까요? 아니에요. 여기 맞네요. 이건 X 같은데 이건 이것도 어딘지 저도 정확히는 잘 몰라요. 자, 이거 여기는 여기 맞나? 아, 여기 맞죠? 네. 아, 맞네요. 아, 맞고요. 좋아요. 요거? 이거 Y 몸통, 몸통이죠, 이거? 네, 여기 같고요. 아닐까요? 여기는 절대 아니고, 아, 여기 맞는 것 같네요, 여기. 아, 아, 아 힘들어. 어, 이건 어딜까요? 여긴가요? 아니네요. 너무 힘들어요. 어, 둘이 얼굴. 여기로 했고, 됐다. 자, 했고요. 될까요? 아, 여기 같아요. 여기, 여기 같아요. 아, 이상 나이트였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